네, 저는 지금 자이언트의 프로펠을 빌려보려고 지금 자이언트 부스에 와 있습니다.
This is a advanced carbon fiber Propel giant road bike. It's one of the top bikes in the industry right now.
네, 프로펠 자전거를 빌렸습니다. 자이언트의 프로펠은 지금 가장 핫 이슈인 것 같습니다. 여기 미국 인터바이크에서도 지금 이 전부 다 이 자이언트 부스에서는, 자이언트 부스의 road cycle 중에서는 프로펠을 빌리려고 아주 품귀 현상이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프로펠을 타고서 한번 이 demo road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프로펠을 딱 드는 순간, 야, 엄청나게 가볍구나. 야, 진짜 이렇게 가벼울 수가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전거가 가벼워서 그런지, 이게 aero bike라서 그런지, 어우, 정말 날아가는 것 같네요. 일단 프로펠은 aerodynamic 스타일의 자전거로 자이언트에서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발표한 모델이죠. 이렇게 사막을 달릴 줄 누가 꿈에라도 생각을 했겠습니까? 예, 부틀레그 캐년 안에 있는 아웃도어 demo park 안에 있는 road cycle demo track을 돌고 있습니다. 자전거가 진짜 날아갈 것 같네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demo bike라서 그런지 상태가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약간 잡음도 좀 들리고, 아무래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타서 그렇겠죠. Uphill! Uphill 이렇게 쉽게 되다니.
물병을 꼭 가져와야 되는데 물병을 안 가져왔습니다. 그 생각을 못했네요. 호텔방에 물병을 놔두고 왔는데, 지금 여기는 기온이 거의 40도에 육박하는 37도, 8도에 다다르고 있는 사막 한가운데입니다. 여기서 그럼 잠깐 자전거를 한번 살펴보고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펠은 aerodynamic 스타일의 프레임을 갖고 있습니다. Handlebar와 stem 역시 카본으로 자이언트 순정 부품이 달려 있고요. 안장은 아리오네 피직 아리오네 안장이 부착되어 있죠. 그리고 wheelset도 물론 자이언트 순정이긴 하지만은 카본 SLR 림으로 구성된 wheelset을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부품은 듀라에이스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우, 멋집니다, 아주. 하지만 듀라에이스 DI2는 아닙니다. 그냥 기계식 듀라에이스입니다. 최근에 생산되고 있는 자이언트 상급 모델에는 이렇게 ANT 플러스 센서가 chainstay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죠. 가민이라든지 이런 GPS와 아주 깔끔하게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프레임은 당연한 얘기겠지만은 UCI 인증 프레임이고요. 근데 이제 브레이크가 약간 특이해요. 브레이크는 여기 보시면은 브레이크 패드에 TRP라고 되어 있는 걸 봐가지고는 TRP사의 브레이크 같은데요. Aerodynamic 스타일에 맞게 프레임과 딱 맞는 구조의 그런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쪽 브레이크가 이제 보통 자전거들은 포크 앞쪽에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는데, 역시 aerodynamic 스타일이라서 포크 뒤에 포크와 딱 맞는 디자인으로 그렇게 이제 브레이크가 설치되어 있네요. Seat post가 이제 조정할 수 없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한 단 줄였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spacer가 들어가 있었거든요. 제가 지금 다리가 짧은 관계로 한 단을 줄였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사막 한가운데서 자전거를 한번 살펴봤고요. 그럼 다시 이 사막을 지나서 다시 아웃도어 데모 전시장으로 향하겠습니다.